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의 큰 명절인 유월절을 앞두고 베다니에서 나오셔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그 내용이 담겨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베다니에서 다녀오시면서 배가 무척 고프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저 앞에 보니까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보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따먹을 만한 무화과 열매가 있는지 살펴보러 무화과 나무에 가까이 가셨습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굉장히 강한 저주의 말씀이죠. 어떻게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을 통해서 당시에 그 율법에만 얽매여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잊어버린 이스라엘을 향한 외침 그리고 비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서 어쩔 수 없이 예배드리는 그런 모습을 가진 우리들에게 하는 경고의 말씀인 거죠. 즉 예수님이 언제 우리를 찾아오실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진짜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는 경고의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이 성진교회 중고청은 언제 주님이 오셔도 천국 갈 준비가 되어 있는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나누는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 십삼 절을 한번 보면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라고 말씀하죠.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무화과가 열릴 때가 아닌데 무화과 나무에 가서 무화과 열매가 없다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게 되는 거예요. 어, 예수님이 억지를 쓰신 것 같죠? 괜히 열매 맺을 때도 아닌데 굳이 가서 왜 열매를 안 맺었냐고 하면서 저주의 말을 퍼부으신 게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성경은 그런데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님이 그렇게 저주를 하셨다고. 그런데 이 무화과라는 나무, 무화과라는 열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공부를 하면 이 궁금증을 풀 수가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이 유월절이 있는 사월부터 초막절이 있는 시월까지 모두 다섯 번에 걸쳐서 열매를 맺는다고 해요. 많이 맺죠? 이 무화과 나무는 유월절이 다가오면서 조그만 잎사귀들과 함께 첫 열매인 파계, 이거를 맺고 또 총 다섯 차례에 걸쳐서 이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첫 열매인 무화과인 파계와 또 이후에 열리는 무화과를 가리키는 단어들이 히브리어로 달라요. 즉 지칭하는 것들이 다르다는 거죠. 무화과의 첫 열매를 히브리어로 파계라고 한다고 했는데 첫 열매 이후에 나타나는 열매들을 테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귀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는 유월절을 앞둔 사월쯤이었기 때문에 무화과의 파계, 즉 첫 열매가 열릴 시기였던 거죠.
그런데 이 파괴는 보통 내다 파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배가 고프면 따먹게 놔뒀던 겁니다. 이 나그네를 위한 배려였던 거죠. 왜냐하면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먹게 내버려 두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태나를 기대하시고 이 무화과를 유심히 살펴보신 게 아니라 파괴, 즉 첫 열매이고 상품성은 없으나 나그네들에게 주린 배를 채워줄 수 있는 그 파괴를 기대하고 이제 그 무화과 나무를 살펴보셨던 거죠. 그런데 열매가 없었던 거예요. 파괴가 분명히 있었어야 되는데 파괴의 열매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잎은 무성하게 있지만 열매는 맺지 못한 그 무화과를 저주하신 겁니다. 제때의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준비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 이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에서 말하는 무화과의 때는 아까 말한 것처럼 파괴가 아니라 태나의 때입니다. 즉 정확히 번역을 하면 태나의 때가 아님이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예수님께서 그냥 순전, 순전히 억지를 쓴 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마땅히 그럴 만한 때에 이 무화과 나무를 찾아와서 당연하게 그 첫 열매를 요구를 하셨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분명 무화과의 파괴와 같이 첫 열매를 충분히 맺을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아니, 맺고 있어야 하죠. 그래야 예수님이 언제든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찾아오셨을 때 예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주님의 품에 안기어서 우리가 천국을 향해 갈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맺고 있어야 될 이 첫 열매인 파괴는 무엇이냐면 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여기서 첫째 되는 계명이 뭐라고 하죠? 하나님 사랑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맺어야 할 첫 열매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진실되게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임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날 여러분의 모습, 우리의 모습은 어떻죠? 혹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첫 열매를 맺기는커녕 진심 없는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파괴조차 맺고 있지 않은 그런 저주받을 만한 상황에 처해 있진 않습니까? 십자가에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에 대한 믿음도 없고 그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도 없는 그런 죽어버린 신앙의 그런 모습을 갖고 있지는 않은가 묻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런 진심 어린 예배를 못 드리고 계시다면 오늘 이후에 열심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말씀을 듣기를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더 자주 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회복하는 우리 중고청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예배의 회복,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회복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 있죠. 아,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건 내가 알겠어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건 알겠어요. 그러면 그 방법은 무엇이죠? 사실 그 방법이 어렵거나 우리가 모르는 기상천외한 그것이 아닙니다. 다만 꾸준함을 요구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가까이 더 자주 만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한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주 보고 자주 만나고 자주 이야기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내가 이 사람의 겉모습을 떠나서 이 사람의 사람 됨됨이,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의미구나라는 그런 감정이 들기 시작하면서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하나님과의 만남의 횟수를 더 늘려가야 한다는 겁니다. 즉 예배 드리는 것을 더 자주 우리가 더 가까이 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하나님을 만나는 더 많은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싹 틔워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하지만 어렵죠. 왜? 꾸준하게 하나님을 우리가 계속해서 예배하려고 이제 참여하고 더 알아가려고 노력하고 한다는 것이 여러분들이 학업 그리고 직장, 여러분들의 생활을 해나가는 가운데 하기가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그래서 단순하지만 꾸준함을 요구하는 것이고 어려운 과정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가장 첫 열매로 여기고 계시고 이 첫 열매인 하나님을 사랑하는, 즉 하나님을 더 자주 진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첫 열매를 맺고 있지 않다면 이 무화과 나무가 저주받은 것처럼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는 저 천국으로 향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 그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때가 지금일지 십 분, 백 분 뒤일지 일 년, 이 년, 백 년 뒤일지는 모르죠. 그러나 그때가 분명히 하나님의 시간에서는 가까웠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때가 가까웠다는 것이 분명한 이때에 언제든 예수님이 오셔서 나에게 너는 파계, 첫 열매, 즉 하나님을 사랑함을 열매 맺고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만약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자신 있게 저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사모합니다. 라고 말할 자신이 없다면 오늘부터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회가 온다면 적극적으로 빠지지 않고 참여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더 자주, 더 가까이, 더 깊이 여러분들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복이 내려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예수님이 그 첫 열매 맺음을 보고 기쁘게 축복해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을 때 자신 있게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예배함이 기쁘다라고 자신 있게 외치는 우리 성진교회 중고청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디 진심 없는 예배를 지금까지 계속해서 드려오고 또 널뛰듯이 이제 기복 있는 그런 예배를 드렸다라고 한다면 오늘부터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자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더 늘려가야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더 집중해야겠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짧지만 더 자주, 더 많이 내가 기도해야겠다 라고 하는 단순하지만 꾸준함을 요하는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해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과정들을 여러분이 해나가셨을 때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이 그 무화과 나무에 파괴가 있었다면 오히려 기쁘게 축복하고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도와주셨겠죠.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미 첫 열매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준비되어 있다면 첫 열매 이후에 열리게 될 태나의 열매들이 주렁주렁주렁 더 풍성하게 열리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여러분이 꿈꾸고 있는 것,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것에 힘을 얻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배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